안녕하세요. 임한석의 생활역학교실 임한석입니다. 자, 오늘은 어, 철학관 창업 노하우 어, 스물한 번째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어, 오늘 주제는 이제 매일 어, 고객의 사주를 살펴보세요 라는 주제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그 이제 한번 여러분 고객이 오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그 사람의 이제 사주를 뽑습니다. 뭐 몇 년, 몇월, 며칠, 뭐 갑자, 얼축, 병인, 정묘 해서 딱 사주가 나오고, 그다음에 대운이 나옵니다. 어, 나오고, 그다음에 해운이 나옵니다. 어, 그리고 월운이 나옵니다. 이제 이게 종이 한 장으로 딱 돼가지고, 어, 몇 년, 몇월, 며칠, 며칠 딱 치면 프린트가 딱 되죠. 요 뒤에처럼 이제 프린트가 딱 돼 나옵니다. 그러면, 어, 요걸 가지고, 어, 고객에게 이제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제 설명을, 어, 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그 종이를 뽑은 거 가지고 빨간 볼펜, 파란 펜, 노란 볼펜 뭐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색깔을 칠하면서, 어, 설명을 해줘야 되죠. 그리고 요즘은 또 종이에다가 뭐 칠하고 촌스럽게 그러지 않습니다. 아예, 어, 컴퓨터 화면에다가 그 컴퓨터 화면을 바로 이렇게, 어, 칠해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한다, 요거 하고 요거 보니까 요 형살이 걸려 있다, 뭐 다음에 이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줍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충분히, 어, 고객에게 설명을 하고, 어, 그 고객이 이제 갔습니다. 어, 가고 나면 이제 물론 그 설명한 종이나 이런 거는, 어, 고객한테 이제 드려야 되죠. 왜냐면, 어, 여러분들이 고객이 이렇게 표시한 거 이런 걸 이제 고객이 다시 보고, 어, 한 번 더 이제 그걸 해야 되죠. 그리고 고객이 가고 난 뒤에, 어, 한 장을 더 프린트를 하면 됩니다. 왜냐면, 어, 컴퓨터 프로그램에 요 뒤에 나와 있는 북극성 프로그램에 그게 이렇게 깔려 있기 때문에 그걸 하나, 어, 프린트를 딱 해서, 어, 여러분들이 꼭 간단하게 메모를 하는 거예요. 뭐 이분은 뭐 언제 왔다, 뭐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메모를 간단하게 해놓고 그 종이를 그대로 놔두는 겁니다. 놔두고 이러다 보면 이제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, 어, 한 열 명 정도를 봤다 그러면, 어, 한 달이면 한 삼백 명 정도가 이제 쌓이죠. 어, 그리고, 어, 뭐 일 년이면 한 삼천 명 정도 쌓입니다. 그러면 이제 그거를 매일 다 보라는 게 아닙니다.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일월 달에 온 고객, 이월 달에 온 고객, 삼월 달에 온 고객, 사월 이렇게 해가지고, 어, 달마다 이제 그 고객들을 쭉 쌓아 놓잖아요. 그러면 그 종이를, 어, 오늘은 이제 뭐 일월 달에 온 고객, 내일은 이월 달에 온 고객, 뭐 모레는 삼월 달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볼만한 정도 분량, 아니면, 어, 고객이 되게 많다 그러면 하루에 다 못 보니까, 어, 그걸 한 두세 번 나눠가지고 봐도 돼요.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 그냥 보는 거예요. 사주를 보다 보면, 아, 이 사람은 이러는데, 어, 지금 이쯤 되면 괜찮겠다. 그냥 이렇게 보입니다. 사주가. 이, 이런 걸 여러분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또 이 사람 보니까, 어, 이 사람은 다음 달에 큰일 났네. 어, 요런 게 또 눈에 보입니다. 그러면 거기다가 이렇게 딱 체크를 하는 거예요. 다음 달에 어, 재물로 인해 가지고, 아니면 다음 달에 어, 무슨 일로 인해 가지고, 아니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어, 체크를 해 놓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사람 거, 그 다음 사람 거 이렇게 하다 보면 어, 눈에 확 띄는 게 있습니다. 이제 그거는 어, 그런 사람들은 이제 여러분하고 지금 뭔가 이제 이렇게 인연이 맺어지는 거죠. 그러면 그분들 이제 뭐 휴대폰 번호라든지 연락처가 있으면 거기다가 어, 간단하게 어, 여러분들이 이제 안내 문자 같은 걸 하나 보내줍니다. 어, 다음 달에는 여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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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러니까 어, 여러 가지로 사람들하고 다투고 뭐 이러지 말고 약간 손해 보더라도 어, 이렇게 잘 지내십시오 하면서 좋은 쪽으로, 어, 나쁜 이야기는 절대 하지 마십시오. 어, 나온 대로 말하세요. 나쁜 거 이야기해도 괜찮습니다. 그거 순 거짓말입니다. 나쁜 거 이야기 들으면 기분 나쁘거든요. 그래서 어, 좋은 쪽으로 어, 이렇게 이렇게 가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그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제 이렇게 그 좋은 말을 해주는 거죠. 축복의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그런 쪽으로 어, 이야기를 해주면 어, 상대방들은 뭐 여러분 문자 받고 뭐 기분 나쁘면 뭐 삭제하고 뭐 다음부터 보내지 마세요 이렇게 하겠지만 아무 말 안 하면 그냥 그 마음이 있는 거예요. 이따가 이제 실제로 뭔 일이 생기고 이러면 여러분한테 이제 달려올 수도 있고, 아니면 전화로 물어볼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여러 가지로 이제 그 또 이렇게 도움되는 이제 그런 자문 같은 걸 구할 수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하루에 여러분들이 뭐 많이 보지 말고 한 백 명 정도만 이렇게 한번 살 훑어보면 그 중에 한 서너 명 정도는 눈에 싹 띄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그 사람한테 어 딱 이렇게 문자를 보내십시오. 또 스마트폰으로 막 보내려고 그러면 어려우니까 요즘은 블루투스 키보드가 있습니다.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즘은 이제 블루투스 키보드로 해가지고 어, 요거하고 스마트폰하고 연결이 됩니다. 연결이 돼가지고 어, 스마트폰 이렇게 딱 세워놓고 어, 블루, 요 키보드 가지고 딱딱딱딱 치면 어, 그대로 이렇게 글자가 들어가게 되죠. 그래서 어렵지 않습니다. 예, 여러분들이 어, 여러분 고객 한 이제 고객 이제 고객 사주 어, 한 백 명 정도를 매일 어, 이렇게, 그러니까 이제 뭐 만약에 이제 일 년 정도 되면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<laughs> 그걸 뭐 여러분 다 볼 수는 없는데 어, 최소한 백 명 정도는 어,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봐보십시오. 봐보, 봐가지고 어, 정말로 급한 사람 뭐 이런 게 이제 눈에 띄면 그 사람한테 어, 좋은 쪽으로 이야기를 해주면 어, 분명히 이제 뭐 고마워하든지 안 하든지 뭐 그거 바라지 말고 어, 그게 어, 우리 이, 이 철학한 한 분들이 하나의 뭐라고 그럽니까? 그 좀 뭐 해야 될 의무? 의무? 아, 의무까지는 아닌데, 어, 그런 일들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좀 어려운 사람들, 그다음에 낭패 볼 사람들이 순간적으로, 어, 이제 여러분 문자로 인해 가지고, 어, 도움이 됐다고 그러면 그거 자체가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? 그래서, 어, 여러분들이 매일, 어, 여러분들 사주를 보면 다 나오잖아요. 네, 나와가지고 거기서 딱 눈에 띄는 것만 하면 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어, 이제 제가 고백을 하나 한다고 그러면 저는 이제 누가 이제 나를 막 괴롭히잖아요. 막 괴롭히고 그러면 그렇다고 싸울 수도 없고 뭐, 뭐 이렇게 막 미워하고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러면 또 이제 그게 또 인과가 돼가지고 뭐 제 하는 일이 안 풀리고 이러다 보니까, 그러니까 이제 한 번 괴로움을 당하고 두 번 괴로움을 당하고, 그럼 내가 동네북도 아니고 왜 자꾸 나를 괴롭혀, 이 사람도 괴롭히고 저 사람도 괴롭히고 이러면 이제 그 어떨 때는 막 그 괴로움을 많이 당하면 이제 혼자서 삭 푼다고 막 술도 먹고 이러니까, 아니 술 많이 먹으니까 몸이 좋을 리가 없죠. 그러니까 내만 손해인 거예요. 그래 한날은 이제 제가 다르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. 저를 정말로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이건 뭐 내가 원수진 것도 아닌데 왜 저렇게 나를 괴롭혀 하는 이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. 뭐 그러면 막 그 제가 또 그 사람하고 뭐 멱살 잡고 싸울 수도 없는 거니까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좋게 좋게 해가지고 그 사람 생일을 물어봐요. 생일을 물어보면 이제 몇 년 몇 월 며칠이라고 어찌어찌 알게 됩니다. 그 사람 사주를 딱 보면 어 뭐 예를 들어서 일 년 육 개월 뒤 뭐 몇 월 달에 아주 안 좋은 운이 나타나요. 아니면 뭐 팔 개월 뒤에 안 좋은 운이 나타나요. 그러니까 운이란 거는 좋다 안 좋다 좋다 이렇게 계속 나타나기 때문에 그런 게 나타나요. 그럼 그런 걸 딱딱딱 표시를 해놓습니다. 그러면 이제 저는 이렇게 딱 그 저 그, 그거를, 그런 사주만 딱 모아놔. 내, 내 괴롭힌 사람만 이렇게 모아놓은 게 이만큼 됩니다. 왜 그렇게 괴롭힌 사람이 많은지 몰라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일 년, 이 년이 모르는데 십 년, 이십 년 이렇게 되다 보니까, 아, 이게 인원이 이제 뭐 작년에만 해도 벌써 세 놈이 추가가 됐습니다. 어, 뭐 저는 그 사람을 놈이라고 지금 분명히 이야기할 수 있다. 그 세 놈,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하잖아요. 싫은 사람, 너 잘 되는 거 한번 두고 보자. 어, 근데 그 사람이 어, 뭐 잘 됐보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더 그하죠. 저는 그 사람 앞에서 너 잘 되는 거 한번 두고 보자 이렇게 말 안 합니다. 어, 그 사람 사주를 딱 꺼내 보면 언제 못 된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러면 이제 그냥 뭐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딱 이렇게 보는.